사실은 아들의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작품 같지만 원래 이 작품은 어머니가 숭고하게 숭고한 자식을 사랑하는 그러한 작품입니다. 사실은 그 만국의 공통어는 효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작품은 테마가 효죠. 그래서 이 작품은 뭐 세계 각국인들이 와서 본다 하더라도 어머니에 대한 효를 테마로 한 작품이기 때문에 보시기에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봅니다. 단 한 가지, 예전과 같이 우리의 그 대중가요가 갖고 있는 오래된 60년도, 70년도의 그 뽕짝 가요가 너무 좀 루즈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편곡을 통해서 세계인들이 봤을 때 보다 더 보편성을 갖는 그런 음악, 그리고 무대 역시 좀 스피디한 전환으로 인해서 이미 각국 세계 각국 사람들이 뮤지컬 같은 작품으로 이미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무대 형식을 지향한다면 우리 악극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일본의 다카라즈카나 뭐 미국의 뮤지컬처럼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이 악극으로 관광 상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나아가서는 악극 전용극장도 한번 이번 기회에 만드는 그런 전환점이 됐으면 하는 것이 연출자로서의 포부이고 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.